안녕하세요. 찰나티비기종맨입니다. 저는 지금 전북 완주군 상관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. 꽃피는 봄날 벚꽃이 피어오르고 저수지 수양버들도 새로운 잎을 싹 틔우고 있습니다. 만물이 약동하는 봄에 상관 저수지에 물오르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기분 좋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찰나티비기종맨입니다. 상관저수지 입구에서 약 3km 임도를 따라 올라오니 달래봉, 마재봉 등산로가 나옵니다. 고지대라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. 시원하게 바람을 쐬면서 김밥 먹고 달래봉을 좀 올라가다가 힘들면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찰나티비기종맨입니다. 달래봉 쪽으로 산행을 하는데 가파른 길이 있어서 숨이 좀 찹니다. 올라오면서 생각해보니 달래봉이라고 한 이유가 진달래가 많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. 오는 길에 진달래가 아주 길 옆으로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달래봉 이곳까지 와서 저 뒤에 보이는 봉우리까지 가기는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